이제 세무회계사무소도 ERP 시대. 2019년 귀속 개인세무조정은 혁신적인 기능으로 더욱 쉽고 정확한 세무회계사무소용 ERP 위하고티 사용을 적극 추천합니다. 위하고티 개인세무조정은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고 경력자는 더욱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급 기장, 밀린 기장 업무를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신속한 기장을 위해 회계 순환 과정을 거꾸로 돌린 스피드 기장으로 특별한 회계 이슈가 없는 중소기업의 기장 업무를 혁신합니다. 스크래핑한 주요 적격 증빙인 세금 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통장을 AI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분석으로 자동 분개한 AI 합계 잔액 시산표가 제공되며 전표 입력 화면이 아닌 AI 합계 잔액 시산표에서 바로 미추천된 거래나 추가 자료를 입력할 수 있어 기장을 신속하게 할 수 있습니다. 미추천된 거래는 함께 제공되는 증빙 서류를 보며 전표 확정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최적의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위하고 개인세무조정은 서식 전체가 한눈에 들어오는 대화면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스마트에이 화면과 위하고 화면을 보면 위하고 화면이 월등히 크기 때문에 스마트 A에서 스크롤해야 볼 수 있었던 서식도 위하고에서는 한 화면에서 다 볼 수 있습니다. 위하고 개인세무조정은 웹버전의 장점을 살려 화면 크기와 글자 폰트를 사용자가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 시력이 안 좋은 분들도 글자 폰트를 키워 편안한 환경에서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고 기장 의무를 쉽고 편리하게 판단해줍니다. 위하고 개인세무조정은 신고 대상자의 전년도 및 당해연도의 각종 신고 서식을 바탕으로 각 신고자의 신고 유형과 기장 의무를 추천하고 해당 신고 서식을 빅데이터 분석을 통하여 맞춤형으로 제공해줌으로써 빠르고 쉽게 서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홈택스에서 신고유형 안내사항을 확인할 필요 없이 국세청에서 제공하는 신고유형 안내사항을 위하고를 통해 쉽게 확인 가능하며 위하고에서 추천한 신고유형과 국세청에서 안내된 신고유형을 비교하여 정확한 신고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전 검토를 해주고 작성해야 할 서식 목록을 만들어줍니다. 위하고 개인세무조정은 개인세무조정 업무를 시작하기에 앞서 검토해야 하는 사항들을 미리 검토해줍니다. 개인세무조정 업무를 빠르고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는 당해 회사가 어떤 서식을 작성해야 하는지 먼저 선정을 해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위하고에서는 전기 작성 서식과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단기에 작성해야 할 서식 목록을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서식 목록은 서식 작성 순서를 고려하여 마이세무조정으로 등록되며 세무조정 업무를 할 때 전체 메뉴에서 필요한 서식을 찾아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마이세무조정에 등록된 서식만 작성하여 편리하고 빠르게 세무조정 업무를 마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추계신고자 소득금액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신고된 회계자료와 원천자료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추계신고자의 업종 코드별 적정 소득율을 안내하고 신고자가 기준경비를 가감하여 소득금액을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어 신고 방법 선택 시 판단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소득자에게 귀속되는 모든 사업장의 전기, 단기 서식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위하고 개인세무조정은 해당 서식을 바로 실행하여 금액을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어 기수를 변경하거나 회사를 변경하여 해당 서식을 일일이 실행하는 시간이 대폭 감소되어 작성된 신고 서식을 빠르고 신속하게 검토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단기에 작성된 서식의 작성 시간과 작업 순서를 한눈에 볼 수 있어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신고 업무에 따른 시간 관리 및 신고 서식 작성 스케줄링을 할 수 있으며 사업장별로 작성이 오래 걸리는 서식을 확인할 수 있어 사업장별 업무 난이도 파악에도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전기, 단기 작성 서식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위하고 개인세무조정은 모든 서식을 한 화면에서 당기분과 전기분 서식을 비교 검토할 수 있습니다. 서식별 전기, 단기 작성 여부를 표시하여 전기에 작성한 서식이 단기에 누락됐는지, 단기에 새로 추가된 서식이 어떤 서식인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으며 작성 내용을 한 화면에서 비교 검토할 수 있어 서식 작성 오류 여부를 빠르게 검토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보이는 마감 오류 검증으로 오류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전자신고 마감 시 텍스트로만 보여주던 오류 내용을 보이는 마감 검증을 통해 쉽고 빠르게 체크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오류가 발생한 항목을 화면에 붉은색으로 표시해주기 때문에 오류 내용을 직접 찾아서 수정하는 번거로움 없이 보이는 마감 검증 메뉴에서 오류를 바로 수정하고 저장하여 한 번에 오류를 해결할 수 있어 전자신고 마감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종합소득세 전자신고 접수 여부와 납부 여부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신고 현황표를 제공하여 홈택스에서 종합소득세 신고서, 접수증과 전자납부서를 스크래핑하여 보여주므로 전체 종합소득세 신고 현황과 납부 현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위하고의 이러한 기능으로 관리자는 수시로 신고, 납부 현황을 직접 정확히 파악할 수 있으므로 신고 납부 누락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문서고가 제공됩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 결산보고서뿐만 아니라 4대 보험신고서류까지도 자동으로 문서화되어 모든 세무신고서류가 문서고에 보존됩니다.
문서고에 보존된 신고 서류는 언제든지 열람하거나 인쇄할 수 있으며 수행 고객사와 공유할 수 있습니다. 11번째, 컨설팅 보고서가 제공됩니다. 결산과 종합소득세 신고 업무가 완료되면 컨설팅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사업 분석 보고서가 제작됩니다. 사업 분석 보고서는 단순한 재무 분석이 아닌 경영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컨설팅 자료입니다. 동종업계와 비교 분석을 비롯하여 상세 분석 데이터가 제공되고 분석 결과 코멘트 또한 자동 생성됩니다. 2019년 귀속 개인세무조정은 오류 걱정 없는 위하고티 개인세무조정으로 시작해보세요. 위하고, 하고 안 하고의 차이.